대학교 1학년 19살 때인 1995년 이상덕 집사님에게 <clears throat> 전도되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는 대학교 1학년 때인 1997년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인도되어 성장을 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때까지 <clears throat> 정말 좋은 아버지이셨습니다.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저희 인생길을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clears throat> 정말 좋아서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21년이 <clears throat> 세월이 지났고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clears throat> 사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훌륭한 목사님과 행복한 우리 교회와 좋으신 성도님들을 <clears throat> 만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허물 많고 소망 없는 제가 정말 많은 섬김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선배님들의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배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되었습니다. 직장을 가지게 되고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에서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 가정을 이루고 다현이와 다혜를 낳고 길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몽골 선교사로 인도하시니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과 우리 교회에서 받은 그 사랑과 행복을 몽골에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몽골 선교를 위한 <clears throat> 세 가지 큰 기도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첫째, 선교보다 예배입니다. 시편 67편 3절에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열방으로부터 예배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선교가 존재하는 이유는 그곳에 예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예배로 시작하고 예배로 끝나는 것입니다. 몽골은 복음화가 2% 정도 됩니다. 그곳에서 제가 먼저 거룩한 예배자로 서고자 합니다. 몽골의 기독교인들이 예배를 잘 세워주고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드려지도록 기도하며 섬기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예배는 우리 교회나 우리나라의 교회의 예배 형식을 몽골에 그대로 이식하는 것이 아니라 몽골의 옷에 맞게 몽골인들이 가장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도와주고자 합니다.
둘째, 기도로 선교하고자 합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기도하지 않아도 주실 때도 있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못해서 얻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기도를 역사의 통로로 만드셨습니다. 몽골에서 무엇보다 기도를 앞세우고 기도의 시간을 많이 가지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아름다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몽골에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이름이 몽골에서 높임받고 거룩히 여김 받으시도록, 다음으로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또 몽골 안에 임하도록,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임하도록 기도하고자 합니다. 셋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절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초기 예루살렘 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의 문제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테반이 순교하고 교회가 많은 핍박을 받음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이방 지역으로 흩으셨습니다. 그 결과 안디옥 교회가 생겨나게 되고 결국 사도행전 15장에서 나타나듯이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 복음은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며 예수님은 만민의 주님이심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처럼 한 개인과 교회를 뛰어넘어 역사를 이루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고자 합니다. 제 선교 계획이나 고정관념에 묶이지 않고 마음을 열고 선교하며 몽골에서 사도행전과 같은 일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기를 소원합니다. 예, 끝으로 다시 한번 우리 교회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